시작하고요. 버프 안 받고 이지쿰 잡기 가볼게요. 분노 빼고요. 윈드 부스터는 그냥 어, 데미지 올라가는 스킬 아니니까 놔두겠습니다. Haste 같은 것도 놔두고 매용 빼겠습니다. 자, 버프 안 받고 갑니다. 자, 갑니다. 이지쿰. 자, 플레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Let's go. 갑니다. 레, 이지쿰은 근데 쉬워요. 그냥 레벨업용이니까 레벨 구십 대 노멀 작품 때는 진짜 타임 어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폭죽 돼있어. 폭죽 돼있잖아, 위에. 갑니다. 족밥인데요? 와, 이거, 어, 레벨 이 올라가네? 잠, 잠시만, 잠시만. 이거 족밥이네. 굉장히 약한데? 일단 레벨업 하나 하고 오겠습니다. 다시. 아, 이거 그냥 레벨업용이네. 야, 이게 재미없다. 어, 이지쿰은 좀 재미없고. 형님들, 근데 레벨이 사, 오, 한 방에 오십사 되겠네요. 잠몹 잡고 가야 되겠다. 이게 레벨업 수치가 이게 정해져 있어요. 어, 일, 일업, 최대 이업을 못해요. 그래서 일업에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된 거예요. 최대 이업이 안 돼서, 그, 이지쿰 다시 가볼게요. 야, 이 삼 초, 이거 내가 방금 컨트롤이 좀 그래서 그런데, 컨트롤 제대로 해서, 해서 한번 잡아볼게.
주인님, 항상 당신의 곁을 지키겠습니다.
형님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와우, 우리 시청자 지금 몇 분 계시냐면은 만 칠천육백 분 계십니다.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형님들 부탁드리겠습니다. 돈 드는 거 아닙니다. 추천 안 하신 분들 부탁 좀 드리고요. 예, 추천 어, 너무 감사합니다. 이만 이백삼 개입니다. 어우, 감사합니다. 추천이 오늘 이만 이백삼 개인데 여러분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이만 이백삼 개 감사합니다. 여러분 추천 좀만 해주세요. 예, 돈 드는 거 아니니까. 이춘향기님 우리 팬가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여러분 지금 추천 눌러줘요? 왜 안 올라가? 이만 이백삼에서 왜 안 올라가지? 이만 이백삼, 아, 올라가는구나. 아, 죄송합니다. 억울 아니에요. 자, 갑니다. 우리 베르낭님 우리 팬가입 감사하고요. 하나리님 우리 팬가입 감사하고요. 이춘향기님 팬가입 감사합니다. 여러분 추천 꼭 좀 부탁드리고. 자, 이번에 좀 컨트롤 좀 현란하게 해볼게요. 야, 이지작품 이거 레벨업 꿀이네. 야, 이거 심, 심 안 받아도 돼. 아, 심 안 받아도 되겠지? 심 안 받아도 이업하지 않을까? 제가 볼 때는 그럴 것 같은데. 저희 심 가능하신 분 있어요? 아, 우리 거추. 우리 팡이존스 거추 파탈해봐.
파타야, 파타야, 고추야. 아, 심 받고 돌아갈게요. 예. 심 받고 돌아갈게요. 예. 아, 거추 thank you. 아, 시, 안 받으면 일억이에요? 아, 그래요? 자, 정벌들이 없네요. 예, 관중들 다 떠나갔네. 여러분, 좀 집중해서 한번 컨트롤 해볼게요. 예, 좀 집중해서. 이게, 어, 이게 좀, 여기서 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서. 여기서, 이렇게. 여기서, 이렇게. 아니, 여기서 한번 치고, 그럼 네, 네 마리가 다 맞거든? 기다려봐. 갑니다. 존나, 씨! 야야, 그러지 마, 이봐. 새끼야. 아, 저, 저기 안 나와. 바, 바, 개새끼, 마, 새끼야, 마! 마, 새끼야! 족같네. 일단은 심이 있는데도 이업은 안 되네요. 그래도 워꿀이 나 오십삼이면은, 아, 어떻게 잘 올라갔지, 잠깐만. <laughs> 아, 나 미치겠네, 진짜. 아, 돌겠네. 자, 그럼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몽키러시 분 올려야지, 올려야겠다. 아, 이게 지금, 이게 좀 황당한 게, 일단은 뭐 세긴 한데, 아, 정말 황당하네요. 자, 일단은 여러분들 녹화를 종료합니다.